스물세 살 여직원이 자취방을 구한다는 거야. 그래서
우리 집에 방이 하나 남는데 와서 살아.
이렇게 반농담으로 말했는데 진짜로 짐 싸들고 들어왔어. 이 얘기를 처음부터 해보자면 내가 대리 달고 신입이 한 명 들어왔는데 예쁘장한 스물세 살 여직원이었어. 난 펜스룰 준법자로 거리를 둬서 몇 달간 서로 별다른 대화 없이 지냈어. 그런데 어느 날 내 부사수가 영업직으로 가게 되면서 그 친구가 내 밑으로 오게 됨. 얘가 하얗고 여리여리하게 생겨서 남직원들이 심하게 치근덕댔는데 그때마다 내가 하고 꼽을 줬지.
일이나 해.
그럴 때마다 고맙단 말도 못하고 눈물만 그렁그렁해서 인사만 하더라. 그러다 회식 때 술 한잔 하면서 처음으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는데 놀랍게도 검은 사막 유저더라. 그것도 같은 서버. 그때부터 펜스룰이고 뭐고 급속도로 친해짐. 그래도 난 얘가 어리기도 하고 괜히 꼰대 소리 들을까봐 먼저 연락하는 일은 절대 만들지 않았는데 대부분 그 친구가 자꾸 먼저 연락했어. 그러더니 하루는
저만 계속 연락하는 것 같아서 서운해요.
라는 거야. 그래서 내가
서른 넘으면 그냥 만사가 귀찮아서 톡 답장하는 게 최선이야.
이런 식으로 어찌저찌 둘러댔지. 그리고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 부모님이 귀농 가시고 혼자 자취해야 되는데 월세가 너무 비싸다고 함. 그래서 내가
우리 집에 방이 세 개인데 가정부 하면서 하나 쓸래?
이렇게 농담처럼 말했는데 얘가 진지하게 묻더라.
진짜요? 그래도 돼요?
그렇게 시작된 동거 생활. 지금은 애가 둘이다. 너희는 회사 여직원이 자취방 고민한다고 드립치지 마라. 진짜로 올 수도 있다. 쟤 또 배민으로 야식시킨다.